60대 치매 예방 밤에 절대 켜두면 안 되는 것. 60대 이상이라면 꼭 주의하세요. 밤에 이것만 켜두면 치매 위험이 올라간다는 사실 아셨나요? 치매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숙면입니다. 자는 동안 뇌는 쓰레기를 청소하고 치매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제거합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무심코 이 습관을 이어갑니다. 바로 밤에 불빛을 켜둔 채로 자는 거죠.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 빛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뇌의 청소 기능이 방해받습니다. 특히 TV 불빛, 스마트폰 불빛, 수면등 같은 작은 불빛조차도 뇌의 멜라토닌 분비를 막아 숙면을 방해하고 결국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. 잠잘 때 뇌는 불 꺼진 어둠을 원합니다. 빛이 켜져 있으면 뇌가 낮으로 착각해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죠. 60대 이상이라면 숙면이 곧 치매 예방입니다. 밤에는 꼭 불을 끄고 주무세요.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